안녕하세요. 저세상 텐션 언니입니다. 자, 저세상 텐션 언니가 리뷰하는 저텐 리뷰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자, 오늘 제가 리뷰할 상품은 로다홈 미니 건조기라는 제품이에요. 자, 이 제품은 전기 코드를 꽂고 히터의 열로 세탁물을 말려주는 미니 건조기입니다. 제가 너무나 기쁩니다.
왜냐면 제가 스피닝 강사이기도 하고 다른 운동도 하다 보니까 하루에 두 벌에서 세 벌 정도의 운동복을 입게 돼요. 그러면 이 빨랫거리가 많잖아요. 이거를 좀 모여서 하게 되면은 정작 입어야 될 때 옷이 안 빨려 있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. 그래서 아침에 부랴부랴 드라이기로 말려가지고 입고 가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아, 건조기가 있으면 정말 내 삶이 윤택해질 텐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이 로다홈 미니 건조기를 제가 선물을 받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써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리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자, 이 로다홈 미니 건조기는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? 큰 택배 박스에 와요. 이때 이제 오면은 차례차례 조립을 해야 되는데 조립이 어렵지는 않았어요. 설명서가 있기 때문에 그 설명서를 따라서 하다 보니까 금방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하다 보니까 한 15분 정도 걸렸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하게 된다면 10분 내외 그 정도로 시간이 소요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안에 옷걸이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다가 세탁물을 걸어 주신 다음에 이제 스위치가 있어요. 스위치로 시간 설정을 해 주시고 기다리시기만 하면 건조가 끝입니다. 정말 간단한 사용 방법이죠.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사용했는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떤 옷을 말렸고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같이 저랑 보러 가시죠. 자, 이제 이 로다홈 건조기를 제가 직접 이제 사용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레깅스 하나, 후드 하나, 그리고 운동복 상의 하나, 그리고 스포츠브라 2개 이렇게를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갔습니다. 일단은 3시간으로 맞춰두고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inutes later.
운동복 상의랑 스포츠브라는 1시간 안에 말랐고, 그 다음에 레깅스는 1시간 반, 그리고 후드티는 2시간 반 정도 걸려가지고 딱 말렸어요. 자, 이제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좋았던 제품 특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로다홈 건조기는 무게중심이 하부에 설정이 돼 있어요. 다리가 3개가 있는데 이 튼튼한 다리 3개가 건조기가 넘어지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. 그리고 건조기 내부의 하단에 안전 건조망이 있는데 혹시나 건조하다가 옷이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걸다가 떨어졌을 때 히터의 열로서 세탁물을 보호할 수 있게 건조망이 히터보다 조금 더 위에 설치가 돼 있어서 이 점도 굉장히 좋더라고요. 건조기 안에 중심봉이 있는데 이 중심봉이 스테인레스 소재라 쉽게 뜨거워지고 쉽게 식는 소재예요. 옷을 걸다가 혹은 옷을 빼다가 손에 부상을 당할 염려가 있잖아요. 근데 너무나도 섬세했던 게 안전보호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았던 특징, 조작 방법이 정말 간단해요. 자, 이 레버를 동그라미로 돌려주시기만 하면 돼요. off는 그 스위치를 이제 작동 중지, 그 다음에 타이머가 0분부터 180분까지 돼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간마다 조절을 할 수 있고요. ON으로 해놓으면 시간 상관없이 계속해서 건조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좋았던 거, 물 받침대가 있어요. 세탁기에서 돌린 게 아니라 손빨래를 하고 나서 말릴 수도 있잖아요. 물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 그때 물이 히터로 가지 않게 막아주는 물 받침대가 있어서 굉장히 안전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지금 이 로다홈 건조기를 틈틈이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저의 로다홈 미니 건조기 리뷰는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!